안녕하세요, 학신입니다. 클래시스 연결 재무제표 주석 들어갈게요. 자, 피부 관련 의료기기 정성재 및 특수관계 부인 특 자, 자, 자식들 둘 해가 팔십오 퍼센트. 장난 아니지. 기타 구백오십만 주 십사 퍼센트. 그러니까 구십, 구백오십만 주가 시중에서 돌아다니는 거야. 그러니까 구백오십만 주를 가지고 이제 치고받고 치고받고 하는 거지. 품절주에 품절주. 사고 싶어도 구백오십만 주밖에 못 사. 한 주에 얼마지? 자, 종속기업 스캐덤, 스캐덤 상하이, 미국, 중국 자산이 얼마 안 되기 때문에 그냥 통과. 얼마 안 돼. 자산이 삼, 삼억밖에 안 돼. 삼억. 자본 삼억밖에 안 돼. 얼마 안 돼. 자산. 이 매출도 얼마 안 올라와. 뭐 구억, 아, 구억, 일억 육천 해가지고 한 십일억 정도, 십억 칠천 정도 매출이 올라온다. 아니다, 아니다. 구천만 원이네. 일억 정도 올라온다. 맞지? 구천만 원이잖아. 일억 올라온다. 일억, 일억. 순이익이. 그러니까 거의 그냥 뭐고, 연결은 무시, 연결만 해도 된다. 공정가치. 공정가치 요거 이제 금융자산은 현금 석 달 안에 바꿀 수 있다 그랬죠. 사백구십삼억. 단기 금융상품, 장단기 금융상품 삼십사억, 대여금 빌려준 게 오천오억, 뭐 매출채권, 물건 팔아서 받을 거 이십칠억, 보증금 이십육억, 합쳐가 오백구십억이 금융상품이고, 금융부채는 매입채무 삼억, 외상값, 미지급금 아직 안 준 게 이억 팔천, 장단기 차입금은 없다. 하나도 없다. 장난 아니지? 차입금이 없다. 이자도 낼 필요 없는 거지. 미지급 비용 칠억, 리스 부채 십구억, 일억 구천, 뭐 이렇게 작다 작다 십팔억, 금융부채가 십팔억밖에 없다. 그러니까 만약에 금융부채가 이게, 이게 다 십팔억이 차입금을 하더라도 십팔억에 이자만 내면 되잖아. 맞지? 근데 이자 낼 것도 없다. 다른 건 부채 이자 내는 것도 있겠지. 이 안에, 이 안, 이거는 이자 없고, 미지급금도 이자 없고, 미지급 비용도 이자 없을 끼고, 리스 부채 이자 있나 없을 끼고. 그러니까 이자 내는 게 없다. 맞지? 있을라나? 자, 그리고 연결회사 지역별 매출이 국내가 오백사십구억, 아시아가 육, 육, 육천팔백. 근데 이게 연결회사의 지역별 매출이 나와가지고 아까 전에 뭐야, 수출이 오십 퍼센트였잖아. 이걸 지역별 매출을 판매 소재지에 따라 구분했다. 판매 소재지. 이 뭐 말인지 모르겠다. 맞지? 아까 수출 넘, 오십 퍼센트 넘었잖아. 아까 전에 기억 안 난다고? 난 기억나는데. 그래가 이거를 궁금하면은 주담 통화 해보세요. 난 별로 안 궁금하다. <laughs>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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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역 그거 뭐고, 회사의 가장 큰 고객 매출은 육십, 육십억짜리 전체 매출의 십일 퍼센트. 그리고 이렇게 세계적으로 많이 파는 데가 제일 많이 팔리는 매출이 브라질 십일 퍼센트 매출을 차지한다. 이거 브라질을 말하는 거 아니겠고. 자, 그리고 이제 현금성 자산이 아까 사백구십삼억을 했잖아요. 그게 요구 불예금.
요거 예금을 찾는데 요거를 요구하는 거를 안 돼, 지금 못 줘 말할 수 없는 예금. 그러니까 달락하면 다 줄 수밖에 없는 예금이 사백구십삼억. 요게 현금성 자산으로 예치하고 있다 이 말이겠지. 그리고 매출 채권은 삼백삼십오억인데 대손 충당금 혹시 못 받을 거 대비했는 게 칠억 구천만 원 있고, 매출 채권이 어 이십칠억 요소 뺐으니까, 그리고 미수금 삼억, 그리고 대손 충당 미수금의 대손 충당금 칠백만 원 하니까 삼십일억 정도 됐다. 그리고 손실 충당금 뭐 기타 금융자산 얼마 없잖아 봐. 대여금 빌려준 거 오천만 원, 아 오억, 임차 보증금 이십오억, 임차 보증금 뭐야 이십오억 보증금이겠지. 임차 임대 임대 보증금이야. 임차는 빌려준 건가? 이거 임차인, 임대인, 임차인, 임대인, 임대인이 건물 빌리 임대 임대인 어, 어 임차인은 그거 내가 건물을 쓰면서 이제 그거 한 거겠네. 보증금을 한 거겠네. 이십오억. 아, 이걸 금융자산으로 넣는구나. 맞지? 건물 보증금이네. 자, 재고자산. 제품 삼십억. 작년에 삼십이억인데 삼십억. 그리고 제품 순이익이 뭐 이렇게 감가상각비 충당, 혹시 제품도 이렇게 그거 뭐 못 팔려 가지고 혹시 그거 될 수 있으니까 충당금을 한 이억 정도 설정해 놨네. 그리고 재료, 재공품이 만들고 있는 게 십일억, 작년에 팔억이었고, 원재료가 사십구억이었는데 작년에는, 올해는 팔십사억. 원재료가 엄청 많이 불어났네. 원재료 그래서 다 합치니까 재고가 팔십칠억 있었는데 자, 작년에는 재고자산이 팔십칠억인데 올해는 백이십억이다. 확 올랐지. 그러니까 재고가 이게 빨리 유통되느냐 아니면 팔릴 수밖에 없느냐를 생각해보면 이게 다 매출과 연관되는 거잖아. 맞지? 자, 유형자산, 이제 눈에 보이는 자산, 토지, 건물, 기계장치 이런 것들 이 오백삼억. 여기서 봐야 될 거는 이제 감가상각 누계를 잘 봐야 돼. 왜? 건물이 세월이 지나가지고 이게 만약에 감가상각이 뭐 한 백, 백팔십억이다 그러면은 이제 이거 건물 새로 또 부수어야 될 시기가 다 왔다. 이거 보면 또 기계장치, 차량 운반구, 뭐 기계장치 이런 거 있잖아. 공구와 기구, 이게 지금 반 가까이 왔잖아. 십억 가까이, 이십오억이 원가인데. 그러면 이것도 어 이제 갈아야 될 때가 됐구나, 돈 더 써야 될 때가 됐구나, 이런 것들이 보이는 거지. 자, 무형자산. 무형자산 아까 말했던 특허권, 상표권, 의장권, 소프트웨어 회원권, 뭐 콘도 회원권 뭐 이런 거 있잖아. 그리고 특허권은 자기가 이제 연구개발했으니까 연구개발비도 여기다 포함될 수 있다. 유형자 어떤 데는 포함시키는 데가 있고 어떤 데는 포함 안 시키는 데가 있어요. 연구개발비를. 그 칠억. 그리고 연구개발비는 이십삼억 정도, 이십육억 정도. 이거, 요거는 한 사 퍼센트, 매출의 사 퍼센트, 사, 사 퍼센트 정도, 사에서 육 퍼센트 정도 쓰고 있다. 정부 보조금은 십칠 년 팔월 십일째로 국책연구과제인 지방감소를 위한 온열 레이저 장비 개발과 관련하여 중소기업기술정보진흥원과 협약을 체결하고 보고기간 말 현재 상환 의무가 있는 정부 보조금 천칠백만 원.
미지급금으로 계상하고 있다. 천칠백만, 천칠백만 원 영구 지원비 받. 그리고 매입 채무, 외상값은 매입 채무 삼억 구천, 미지급금 아직 돈 못 준 게 이억 팔천. 그래서 육억 칠천은, 육억 팔천은 뭐다? 이자 안 내고 쓰는 돈이다 보면 되지. 맞지? 이자 안 내, 이자 안 주고 가지고 있는 돈. 가지고 있다기보다는 갚아야 될 돈인데 내가 가지고 있으니까. 차입금 없고 장기 차입금 없다. 파생상품 통과. 기타 금융부채, 미지급 비용 일 년 안에 미지급해야 되는 비용이 칠억. 그리고 비유동 일 년 안에 어, 일 년 이상 걸리는 예수 보증금 일억 사천 합치니까 뭐 얼마 안 되지. 기타 유동부채, 유동부채니까 어, 일 년 안에 예수금 일억 오천, 부가세 예수금 삼억 육천, 선수금, 선수금은 뭐야? 선급금은 미리 준 돈이고 선수금은 미리 받은 돈이야. 선수, 예, 미수금 이런 거, 선수금 미리 받은 금액, 미리 수금한 게 사십오억, 그러니까 오십억. 선수금을, 선수금이 유동부채로 들어가나? 오십억. 하여튼 선수금 미리 받았다고 부채인가? 신기하다. 판매보증금 충당비용 뭐 이런 거 있고, 자본금 아까 말했다시피 액면가 곱하기 백 원 곱하기 주식수 육천사백만 원 하면은 자본금이 이런 식으로 된다. 공공 붙으니까 이천이십 년 일월 칠일 주식 매수 선택권 스톡옵션이 행사되었고, 주식 매수 선택권 삼십삼만 사천 주 요게 행사되니까 얼마? 백 원 곱하기잖아. 그러니까 삼천사백만 원이 여기에다가 육십사억 삼천육백만 원에 삼천사백만 원 더하니까 육십사억 칠천만 원이 되는 거지. 백 원. 그러면 백 원 액면가 곱하기 주식수는 여기 들어가고 그 나머지 차액은 어디 들어간다? 주식 발행 초과금으로 들어간다. 이백사십일억으로 이백삼십사억에서 이백사십일억으로 얼마? 삼만 사천사백칠십구 원에 액면가 곱하기 주식수를 뺀 나머지 금액이 여기로 들어온다. 자본조정 주식 선택권 오천사백 권, 정기에는 삼만 삼천 주, 삼만 오천 주 그렇게. 종, 주식 결제형 종업원 급여 적립금은 종업원 주식 옵션 제도에 의해 종업원에게 부여된 주식 옵션과 관련된 것이다. 종업원에 대한 주식 기준 보상에 대한 상세 정보는 주석 이십육에 설명하고 있다. 요거 지금 주석 이십사잖아요. 이십육 하면 좀 있으면 나오나. 이익준비금이 사억이고 이 미처분 이익, 미처분 이익잉여금, 잉여금 남는 돈 이익, 도, 벌어서 남는 돈 처분, 처분인데 미 아직까지 처분하지 못한 남는 돈 이 칠백구십오억. 벌어는 놨는데 아직 어디 쓸 데가 없는 돈이 칠백구십오억인 거야. 이게 현금으로 있을 수 있고 아니면 그 자산 곳곳에 녹아들어 있는 거지. 하여튼 칠백구십오억은 쓸 수 있는 돈이라는 거지. 어떻게 뭐 이렇게 배당을 준다든지 아니면 뭐, 뭐, 그, 그 뭐고 주식을 소각한다든지 여기 있는 돈으로 이, 이 돈으로 막 하는 거지. 이 돈으로 주식을 소각하나? 이 돈 주식, 주식 자본 자본 발행 초과금으로 주식을 소각하나? 헷갈리지만 하여튼간에 자본금에서 쓰기 때문에 큰 의미 없다.
이익잉여금이 처음에는 오백칠십구억을 넘겨받았어, 전기에. 근데 당기 순이익이 이백사십구억이 쌓인 거지. 그러면 플러스 됐잖아. 근데 현금 배당을 했어, 이십구억. 그러니까 다 빼니까 뭐다? 칠백구십구억이 이런 식으로 됐다. 자, 주식 기준 보상, 주식 기준 선택권이 뭐라 그랬어? 스톡 옵션을 그랬잖아. 스톡 그랜트는 그냥 막 주는 거고, 스톡 옵션은 이사회 의결 거쳐가 우리 주식 요번에 얼마에, 얼마로 몇 주를, 어, 배분하려고 하는데 통과하냐? 네, 통과한다. 이렇게 해야 통과할 수 있는 거고, 주식 스톡 그랜트는 그냥, 그냥 대주주가 할 수 있는 모양이더라고. 그거 대표이사가. 대표이사가 바로 하는지 몰라도 그거는 하여튼간에 막, 막 뿌리는 거라가 양날의 검이 될 수 있는, 무자, 무작위로 막 뿌리면은 그렇잖아. 이천십육 년 십이월 이십일에 임직원이 연결된 주식회사를 주식을 매입할 수 있는 주식 선택권을 부여했다. 십칠 년 팔월 삼십일 전부 부여 취소하고 조건을 변경하여 재부여하는데 이 주식 선택권 행사 시 행사가액으로 주식을 매수할 수 있다. 어떻게? 부여 수량이 백팔십만 주야. 십칠 년도 십칠 년도 팔월 삼십일 임원들한테는 천백, 천팔백십구 원에 한 주당, 직원들한테는 천팔백십구 원에 한 주당 똑같지? 근데 직원들은 구십만 주고 임원들은 백팔십만 주. 양이 좀 달라. 어떤 게 곱하기 이네. 부여일부터 이 년 이상 근무해야 돼. 이때, 이때부터 이 년 이상 근무한 사람들에 한해서, 어, 이 가격에 살 수 있는 권한을 주고 이 년 이상 경과한 날부터 칠 년으로 한다 하면서, 이게 뭔데? 행사 기간은, 팔 수 있는 기간은 칠 년, 칠 년, 이 년 지나고 칠 년 한다. 이게 뭔 말인지 모르겠다. 하여튼 간에 이렇게 살 수 있는 권한은 이 년 넘어야 된다. 그거는 알아보겠다. 얼마? 천팔백 원에. 그래서 여기서 뭐다? 백 원을 빼면 액면가잖아. 액면가는 어디에? 자본금으로 쌓이고 나머지 차액은 천칠백십구 원은 어딘다? 자본잉여금으로 쌓인다. 금으로 쌓인다. 아까 그 말이라. 여기는 자본금으로 쌓이고 자본금. 그러니까 회사 자본이 불어나는 거지. 그래서 나머지 돈이 불어난다. 그래서 주식 선택권이 사십만 주를 천팔백십구 원에 하려고 그랬는데 행사된 거는 삼십사만 주를 행사됐다. 다 안 사네 이것들. 바보들 아이가. 샀어야지 맞지? 봐라. 행사 시 이때 팔 때 평균 주가가 만 이천 원이었대. 만, 만 이천짜리를 천팔백 원에 살 수 있는 그걸 줬는데도 안 샀단 말이잖아. 맞지? 야, 이 병. 자, 그렇다. 매출원가의 상세 내역은 돈이 없을 수도 있겠지. 자, 기초제품 삼십삼억, 단기제품 제조 원가. 이게 원가, 원가 한 거야. 원가가 백구억, 뭐 관세, 계정 대체 이건 뭔 말인지 모르겠고, 기말 제품 뭔지 모르겠고, 재고겠지. 제품 매출 원가 백육억. 원가가 하여튼 백육억. 어떻게 이렇게 됐는지 원가를 이렇게 했는 건데 이건 뭐 설명을 못 하겠다. 제품이 삼십사, 삼십삼억, 성격별 비율, 재공품 변동, 원재료 사용액, 종업원 급여, 뭐 이거 원가와 어 이게 판관비를 포함한 것 같은데 이백삼십구억.
종업원 급여 한 백억, 급여가 팔십사억이고 사회보장제도 관련해서 십억, 뭐 이렇게. 연결회사는 삼성생명 확정기여형 퇴직연금에 가입하고 있다. 급여가 이제 판관비 이제 자세히 들어가면 급여가 오십사억, 작년에는 오십육억이었어. 급여가 이억 감소했어. 이게 감소했는 게 thank you인가? 잡, 잡급여가 이억 이천이백사십만 원인데 잡, 잡급이 뭐야? 육십 원이 뭐야? 육, 육만 원. 퇴직금. 여기서 크게 변동되는 게 없는데 요거 요거 차량 경상개발 개발비가 연구비가 십삼억 들어갔는데 작년에는 올해는 십오억 정도 썼고, 그리고 운반비가 이억 사천 작년에 들어갔는데 올해는 일억 사천으로 일억을 줄였어. 나머지는 크게 크게 변동없고, 사무용품 삼천칠백만 원 들어가는 걸 천팔백만 원 줄였고 반으로 줄였고, 소모품 이억 삼천 들어가던 걸 일억으로 줄였고, 지급 수수료를 십구억 들어가던 걸 일억 십육, 구, 십육억 구천 거의 십칠억으로 줄였어. 이억 줄였고, 광고 선전비를 십구억 들어가는 걸 광고비를 오억 팔천으로 줄여버렸어. 여기서 확 줄여버렸지. 십오억 정도 줄여버렸으니까 맞지? 광고비에서 다운 많이 시킨 거지. 그러고 변동 없고, 판매 수수료가 십사억 나가던 걸 육억 구천, 그만큼의 이제 판매가 덜 됐다고 봐야 되겠지, 맞지? 이제 코로나고 하니까. 그래서 빼니까 판관비가 작년에는 백육십팔억 들어갔는데 올해는 백삼십이억, 삼십육억이 감소되었다. 요런 것들 때문에 감소되었다. 자, 금융원가. 이제, 이제 금융원가, 영업과는 상관없이 순금융원가는 이자, 이자로 벌어들인 게 일억 오천, 외환 차익. 내가 달러를 가지고 있는 돈을 써서 거기에서 환율이 발생되어서 이득으로 됐는 게 구억 오천. 반대로 말할 수 있겠지. 달러를 가지고 있어서 썼는데 환율로 인해서 손해볼 수도 있잖아, 맞지? 내가 비쌀 때 샀을 때는 지금 팔면 손해인데, 만약에 쌀 때 달러를 사놨다가 팔면은 환율에 대한 이익도 있고, 그게 외환 차익, 돈을 썼을 때, 외환을 썼을 때 이득 벌어들인 게 구억 오천. 외화 환산 이익은 쓰진 않았지만 그래도 이거를 지금 달러가 천이백 원인데 만약에 천이백오십 원까지 가지고 있었어. 가지고만 있었어도 돈이 된다라고 하는 거, 그건 외화 환산 이익. 안 썼는데도 값어치를 인정해 주는 게 삼천구백만 원. 이걸 다 합니까? 십일억의 금융 수익이 발생되었다. 여기서는 외환 차익으로 구억 오천 벌었네. 외환 차익 쌀 때 좀 많이 가지고 있었던 모양이다. 맞지? 그리고 컴 다리 말하면 이자 비용이 일억 육천 나왔고, 외환 차손 사천삼백만 원, 외화 환산 손실 삼억. 그러니까 여기 봐라. 환산 이익이 삼, 삼천구백만 원밖에 안 들어왔는데 가지고만 있었는데 삼억이 손해본 거야, 이게. 그래서 육억 정도가 십일억 더하기, 아, 십일억 빼기 삼억을 하니까 뭐야, 육억 정도가 나왔다. 아, 오억을 하니까 육억, 육억 오천이 금융 수익이다. 그럼 기타 수익은 정부 보조금 이천만 원, 자비이익 이천육백만 원 합치니까 사, 사천칠백만 원인데, 기타 비용은 기부금, 잡손실, 잡손실 팔백만 원 하니까 얼마다? 한 사천, 한 육백이십만 원, 사천이백만 원 정도.
아니다. 삼천구백만 원, 삼천구백만 원 정도 된다. 그러니까 기타 비용이 거의 깔끔하다는 거지. 금융 수익도 한 육억 정도로, 이게 만약에 외환 차익이 없었으면 여기도 그냥 뭐 조금 빠지는 정도, 깔끔하다는 거지. 이 정도면 깔끔하다. 세금은 이십이 퍼센트 낸다. 자본관리 부채 비율이 십이 퍼센트. 왜? 부채가 백삼십일억이고 자본이 천백억이니까 십이 퍼센트. 깔끔하다, 깔끔하다. 그리고 이거 아까 말했던 현금성 자산 사백구십삼억, 단기금융상품 삼십이억, 뭐 이렇게 기타 채권 삼십일억 다 받을 거잖아, 맞지? 이런 게 한 오백구십억 정도. 자, 손상차손, 손상됐다고 생각하는 게 한 팔억 정도. 삼십구억의 이제 채권들 중에 손상됐다고 생각하는 게 팔억 정도. 높다니까? 좀 높네. 재무에 관한 사항, 그러니까 매출 채권 삼십오억의 채권이 있는데 거기서 대손 충당금 혹시 못 받을, 받지 못할 걸 대비해서 칠억 구천을 준비해놨다. 그게 이십이 퍼센트나 된다. 얼마 전에 했던 한미반도체는 영 점 몇 프로 했잖아, 맞지? 요게 적어야지. 야, 대, 단기 대여금 빌려준 게 육천백만 원인데 이게 대손 충당금 육천백만 원 설정해놨네. 이건 백 퍼센트 못 받을 수도 있단 말인가? 신기하다, 맞지? 요렇게 돼 있다. 이건 뭐고? 재고자산. 제품 이십팔억, 재공품 십일억, 원재료 팔십일억, 합계 백이십억. 이게 전체 매출의, 어, 구 점 팔 퍼센트. 계산은 어떻게 하냐면은 매출 나누기, 어, 재고자산. 이게 초에서 말 평균을 나누기 일을 해서 하는데 그걸 치우더라도 그냥 이걸 나눠버리면 매출에서 이걸 나누면 구 점 팔 퍼센트. 재고자산이 지금 구 점 팔 퍼센트를 가지고 있다. 일 점 사 회는 이제 삼백육십오 나누기 일 점 사 하면은 거의 뭐 거의 한 삼백육십오 일 만에, 거의 한 삼백오십 일 만에, 얼마고 이거? 삼육오 나누기 일 점 사는 이백육십 일 만에 재고가 이제 소진된단 말이지. 굉장히 길다는 거야. 이게 높으면 높을수록 좋아. 숫자가 크면 클수록 좋아. 주주에 관한 사항, 정성재 지분 오십일 퍼센트, 내 배우자 십육 퍼센트, 정석원 아들이겠지 팔 점 오 퍼센트, 정서윤 뭐 서윤 석원아 서윤아 딸이겠네 팔 점 오 퍼센트. 이렇게 해가지고 저들끼리 김 임원 만주, 최창호 임원 육만주 합쳐서 팔십오 퍼센트를 저끼리 가지고 있다. 이어서 만약에 자기들이 팔면은 뭐야, 대주주가 주식을 판다 하면서 이게 그거 떨어질 수 있잖아, 맞지? 얘들은 팔지도 뭐하고 안 팔지도 뭐하고 애매하겠다, 맞지? 그럼 이런 걸 어떻게 해야 되지? 무상증자를 해야 되나? 무상증자 하면 또 저거 봐라, 저거끼리 또 해먹는다 하고 막 하게, 어떻게든지 욕을 얻어먹겠다, 맞지? <laughs> 신기하다. 얘들은 뭘 해도 욕을 얻어먹겠네, 맞지? 안 그런가? 무상증자를 하면 무상증자를 한다고 욕을 해. 그러고 또 뭐 이렇게 주식을 늘리면 늘린다고 얘기를 해. 그럼 배당금을 또 많이 주면 배당금을 저들이 많이 가져. 팔십오 퍼센트 가져가잖아. 배당금을 줘도 안 주면 안 준다고 말을 해. 주면 준다고 말을 해. 할 것 같다, 얘기들, 얘들은. 맞지? 뭘 해도 욕을 얻어먹을 것 같다. 사내이사 소유 주식수는 십이만 주. 요렇게 정성재 스케덤 대표이사.
오십 퍼센트, 십육 퍼센트, 팔 퍼센트, 팔 점 오, 팔 점 오 이런 식으로 오 퍼센트 이상. 주식이 이제 시중에 돌아다니는 게 구백이십만 주밖에 없다. 십사 퍼센트. 품절주, 품절주. 찾고 싶어도 못 찾아. 이천이십 년 사월에 구천 원 하는 게 최저가. 이천이십 년 구월에 만 천 원. 와, 이때만 썼어도 맞지? 얼마 안 올랐다, 코로나 때에 비해서. 야, 이때는 이천이십 년 유월에 만 사천 원까지 올랐는데 지금 얼마지? 정성재 육십칠 년생. 아홉 살 차이 나네. 아니다. 아홉 살 차이 나지. 어, 아홉 살 차이 나네. 한양대 의과대 학사, 석사, 소프트터치 피부과 원장 하다가 클래시스를 이천칠 년 설립, 지금까지 대표이사 쫙. 자, 삼백이십구만 주를 가지고 있고, 자, 김동석 칠십육 년생, 동양공 전문, 동양공업전문대학 전자통신학과 졸업해서 이천팔 년부터 지금까지 클래시스 상무 임원으로 십삼 년, 최창호 육십육 년생, 인천대 전자공학과 클래시스 이사 칠 년, 정광택 칠 년, 유한대 전자공학과 이런 식으로 딱 있고, 뭐 겸직하는 거는 뭐 의미 있나. 직원 평균 근속연수가, 야들은 와 평균 근속연수가 이 모양이야. 좀 돈 좀 더 줘라. 삼천팔백만 원. 아, 삼 점 팔 년. 남자는 삼 점 팔 년, 여자는 삼 년. 그래서 평균 삼 점 사 년. 전사 싸우는 파이터야. 성별 그거 뭐고 그 직원이 백칠십칠 명. 자, 계열회사 스캐덤, 스캐덤 상하이. 여기는 미국, 중국. 여기는 화장품 판다. 십일억 정도 매출 올라간다. 네, 자산 당기 순이익이 삼억, 아, 삼천만 원, 팔천만 원, 일억 천, 일억, 십일억이 아니고 일억 천, 일억 천 매출. 자, 네이버 금융은 마무리로.